마지막으로는 마음이 몽글몽글해지는 일기 어플인 비몽을 소개하겠습니다. 비몽은 단순한 일기장 어플이 아니라 그림 일기를 그리고 다른 유저들과도 서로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데요. 이렇게 어플에 들어가면 다른 사람들이 그린 그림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. 그럼 같이 회원가입을 해볼까요? 먼저 자신의 직업을 이렇게 고를 수 있고 다음으로 자신이 속한 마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이 아티스트와 소소마을을 선택했어요. 이렇게 각 마을의 특색에 맞게 각자 직업을 가지고 하나의 아티스트로 활동하게 되는 귀여운 세계관이 담겨 있어서 재밌게 일기를 쓸 수 있어요. 또 비몽 안에서는 사, 사탕이라는 화폐를 사용하는데 유저들끼리 선물을 주고받거나 다른 마을로 이사를 갈 때 사용되는 겁니다. 이렇게 사탕 가게에서 구매할 수도 있고 여기 있는 사탕 광산으로 들어가면 미션을 수행하고 사탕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내 일기장에 매일 열심히 기록도 하고 다른 유저들과도 활발하게 소통을 하면 버찌씨라는 것을 획득하게 되는데요. 이 버찌씨들로는 룰렛도 돌릴 수 있고 또 문방구에서 아이템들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저도 한번 오늘의 일기를 한번 그려볼까요? 네, 이게 저의 오늘의 일기입니다. 오, 제가 올렸더니 다른 서포터즈님이 바로 제 일기를 보시고 댓글을 남겨주셨네요. 이거 친구들과 같이 해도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. 지금까지 하플, 펫런, 비몽 이렇게 세 가지 어플을 소개해드렸는데 유용하셨나요? 앞으로 이 세 어플과 그리고 저희 고려대 안암동 캠퍼스타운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